두 분이 한 효녀 하시기 때문에 이 사연에 더 공감하고 지금 딱 맞는 투자 상품을 벌써 떠올리고 계시는데요. 의뢰인에게 딱 맞는 해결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갖고 계신 자본금 6천만 원으로 한 6%에서 12%대로, 근데 또 안정적이어야 돼요.
그렇죠, 그렇죠.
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돈이고 목표 또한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상품, 의뢰인에게 꼭 맞는 투자 상품 어떤 건가요?
제가 추천하고 싶은 상품은 SLB 상품입니다. SLB란 한계차주 주택 매입 사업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원리금 상환이 어려운 한계차주들의 주택을 재임대해주는 상품이에요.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. 배명진이 집이 있어요.
네.
근데 이 원리금 상환을 하고 있던 도중에 제가 회사에 잘린 거예요.
네.
이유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여튼 집이 잘려서 이제 원리금 상환이 어려워지게 되자 이제 가계대출에 대한 부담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보다가 SLB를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제 집을 팔고 팔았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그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도 유지해 가면서 5년 후에 다시 제 집을 다시 살 때 먼저 이제 매입할 수 있는 우선 매입권까지 갖는 걸 SLB라고 합니다.
굉장히 좋은 상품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
네.
이 상품 추천해 주시는 이유가 있겠죠?
아우, 너무 많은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
또 이번 주도 역시나 밀당을 이어가 주십니다. 방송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요. 02-2128-3330번으로 전화 주세요. 저희가 방송 중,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언제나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한 꿀팁을 알아보는 시간, 재테크 꿀팁 시간입니다. 투자금 6천만 원으로 적금보다는 좀 높은 수익률을 원하고 계시고요. 하지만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투자를 원하고 계십니다. 우리 대리님들이 SLB 투자 상품을 추천해 주셨는데요. 이 상품 추천해 주시는 이유가 있겠죠?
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임차세를 내는 사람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공실 위험이 굉장히 낮아요.
네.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죠.
그럼요, 그럼요. 두 번째 이유는 그 임차인이 이제 매달 월세를 내기 때문에 장기적인 수익이 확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임대인이 지불하는 이 임대료가 수익이 결국 투자자한테는 투자 수익이 되는 SLB 구조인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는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는 이 5년 시점에서 시세 차익이 발생한다 이거예요. 근데 그 시세 차익이 뭐냐면은 주택을 매입했을 과거 시점으로부터 주택을 파는 미래 시점까지의 이 사이 동안에 주택의 시세 차익이 발생을 해요. 그럼 나중에 5년 후에 이제 주택을 매각을 했을 때 이 주택 시세 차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.
이게 그 사람들한테는 목돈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.
다른 P2P 상품과는 다르게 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메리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이 사연자분께서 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고 싶다 하셨으니까 더 적합할 것 같은데요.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어떻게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원리는 무엇일까요?
네, 시세 차익은 이지연 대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집을 팔 때랑 집을 살 때 그 두 가지의 차익을 말하는 건데요. 이 표를 보시면은 이거는 2019년도 부동산 동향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대부분 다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수도권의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는 1.29%, 전세 또한 1.41% 하락을 했습니다. 수도권 말고 지방으로 또 대비를 해보면 매매 가격이 1.29% 하락을 했고요. 전세 또한 1.81% 하락을 한 상태고, 이러한 2019년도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벌집순환 모형에서 이제 4국면과 5국면 이 중간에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바로 불황기를 뜻하고 있는데 이거는 거래량도 내려가고 가격 또한 내려가고 있는 아주 부동산 침체기를 지금 현재 보실 수 있고요. 이 국면을 보시면 총 6국면으로 나타나는데요. 이 6국면은 5년을 주기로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SLB 상품 또한 5년을 주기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저희가 여기서 투자를 했어요. SLB 상품을 했었을 때 이제 5년이 지나서 저희가 이제 수익을 볼 수 있겠죠. 이 회복기가 되면. 그러면 여기서 나타나는 추가 수익을 바로 시세 차익이라 하고, 이 국면이 돌아가면서 점점 점점 저희는 돈을 더 얻을 수 있는, 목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.